앉아가 필요 없는 이유. 반려견과 생활하는데 굳이 앉아를 훈련시킬 필요가 없습니다. 앉아를 가르쳐서 통제하려 하지 마세요. 앉아를 가르치지 않아도 앉아를 가르친 것보다 더 자연스럽고 차분하게 행동하도록 할 수 있으니까요. 사람들은 보통 앉아를 명령해서 반려견의 행동을 통제하려 합니다. 앉아라고 명령해서 밥 주고, 앉아라고 명령해서 간식 주고, 앉아라고 명령해서 산책줄을 묶기도 합니다. 그러나 이렇게 앉아라는 명령어로 반려견의 행동을 통제하려는 시도가 반려견을 더 흥분시키고 차분하지 못하게 합니다. 이제부턴 이렇게 하세요. 반려견이 앉기를 바라는 상황이라면 앉으라는 말을 하지 않고 스스로 앉기를 가만히 기다립니다. 스스로 앉으면 간식으로 보상합니다. 예컨대 간식을 줄 때 차분히 앉아서 기다리기를 원한다면 간식을 들고 반려견이 앉을 때까지 말없이 기다립니다. 반려견이 흥분을 가라앉히고 스스로 앉으면 들고 있던 간식을 주는 겁니다. 이렇게 몇 번만 하면 다음부턴 금방 스스로 앉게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앉아라는 명령 없이 앉아를 가르칠 수 있습니다.